할게요.
어, 크게 커요.
예쁜 도자기 하나 갈게요. 유럽풍이네요. 유럽풍 도자기 꽃이 화려하게 피었습니다.
나도 일단, 일단 나도
이런데 다 살아있어요. 깨지지 않고요. 유럽풍 도자기 한 점 갈게요. 바닥을 볼게요.
두 개, 두 개 세트로, 두 개 세트.
이태리라고 써있네요. 이태리 Made in Italy라고 써있어요. 짝퉁은 그냥 이태리만 써있는데 이건 Made in Italy 다 박혀 있습니다.
두 개 세트로.
아, 두 점인가요? 예, 이것도 Made in Italy고, 근데 약간 이 부분에 하자가 있대요. 어디 있어요? 난 보이지도 않네. 어디? 아, 여기? 아, 여기 나뭇잎 이파리에 약간의 모기가 물린 정도로 끊어졌어요. 별로 아니네요. 이름은 완벽하게 살아있고요. 이거하고 비교해볼 때 차이점은 별로 못 느끼겠어요. 예. 두 점이니까 약하게 가겠습니다. 이만부터 하겠습니다. 이만.
예.
이만 나오시고 사만. 사만. Made in Italy 사만. 사만. 이태리 도자기는 비싼 거 아시죠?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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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가격이 안 나와갖고 내릴 수밖에 없네요. 제가 사만 찍겠습니다. 오만. 오만. 오만원. 오만원. 비 오는데 들고 가셔야겠네요. 네, 이것은 가격이 안 나오네. 예, 가격이, 가격이 안 나와요. 이걸 다시 싸세요. 저도 싸려면 죽었어요. 이거 지금. 저도 오늘따라 제일 많이 갖고 왔어요.
옹기.
저도. 어우, 이렇게 무거워. 옹기네요. 옹기. 옹기. 옹기는 도자기가 아니에요. 옹기. 옹기는 기본적인 가격이 있어요. 옹기. 작품성 좋습니다. 만부터 하겠습니다. 만, 만, 예, 만 나오시고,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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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예, 도자기가 안 되더라고요. 오늘 도자기가,
이거 안 돼요?
도자기가, 예, 도자기 안 돼. 도자기가 안 돼. 도자기가 안 돼. 예, 좋은 나무입니다. 이게 나무. 여기 앉을 수도 있고, 어, 앉을 수도 있고, 여기 담을 수도 있는 거예요. 두 개. 뭐, 여기다 뭐, 놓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만부터 하겠습니다. 나무입니다. 조각이 잘 돼 있어요, 지금. 조각이 뭐 있습니다. 만부터 할게요. 만, 만 나오시고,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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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원. 아, 삼만 원이 안 나오면 이거 진짜 할 수가 없어요. 이거 만 원에는 살 수 없어요. 만 원에는 아주머니 얼굴이 아무리 예뻐도 못 드립니다.
이만, 이만, 이만. 이거 가격 내릴게요. 죄송합니다. 이거 만 원짜리는 아니에요, 이게. 그죠? 우리 아주머니도 만 원에 찍고 싶었을지는 안 했을 거예요. 예. 등잔, 등잔인가요? 예. 여기다 등잔을 꼽는 거네요. 문 다 좋네요. 이렇게 돼 있어요. 나무도 나무로 돼 있습니다. 유리도 멋있네요. 유리가 조각이 다 돼 있어요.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밑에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여기에 아로마 같은 향 넣는 겁니다. 만부터 하겠습니다. 만, 만원, 만 나오시고, 삼만, 삼만, 삼만. 어떻게 삼만 얘기만 하면 쏙 조용하네. 이만, 이만, 이제 이만 원도 조용하네. 내리겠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이런 거요. 좋죠. 예. 완벽합니다. 바닥도 다 살아있어요. 도 다 잠겨있고 완벽합니다. 원래 됩니다. 만부터 할게요. 만, 만원, 만 나오시고 이만, 이만, 예, 이만 나오시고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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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오천, 이만 오천. 돼요. 이 정도면은 다 살아있어요. 지금 어디 못 자국 있는데 또 다 살아있습니다. 여기에 조각도 다 있습니다.
완전한 거요.
검자 써있거든요.
완벽해요.
이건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삼만 찬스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나오네요.
저기 항아리
버티기 들어갔어요. 이만.
같이 올라가지고
이만 드릴게요. 우리 예쁜 아주머니 버티기 잘해요. 지금 버티기 세 번 성공. 고맙습니다.
아주 좋아요.
예, 잘 사셨어요.
옛날에
예? 옛날 수립소스 했어요? 누구 아주머니가?
버티기
아, 버티기 잘한다고? 농담이 참 재미없네.
버티기 들어가 보셨구만.
여기
동이네.
동으로 됐습니다. 토끼죠? 귀때기가 큰 토끼 유명합니다. 좋아요. 지금 귀때기 바닥도 동입니다. 지금 바대도 동이고 토끼 뛰어가는 폼을 형상화시킨 거예요. 삼만부터 하겠습니다. 삼만, 삼만, 삼만.
삼.
네, 삼 나오시고 천천히 갈게요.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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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예, 무겁게 들고 가시죠. 이 소리네요. 깨진 적 있나? 소리가 좀 이상하네.
깨진 게 없어요.
예, 이렇게 됐어요. 제가 힘이 세갖고 소리가 크게 들리는 거예요. 비 오니까 더 소리가 크게 들렸네요. 만부터 하겠습니다. 만, 만, 만원, 만원. 예, 만 나오시고 이만, 이만, 이만. 이 정도면 소징이에요. 소징. 깽가리 아닙니다, 이게. 이만, 이만, 이만. 만 원은 내릴 드릴 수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예.
얘는 옛날 미영 달던 저울, 미영.
예?
미영, 미영, 목화.
네? 미역? 아, 목화를 다루는 저울이래요. 저, 아, 예, 들으셨죠?
옛날에는 이 목화를 따서 이불 같은 거 옷도 만들고 그러잖아요.
저도 처음 보는 거예요.
예, 그거 달던 저울이요.
예, 고리가 예술적이네. 이 고리.
예, 추가 돌이요, 돌, 추가.
고리에 걸어갖고, 아, 추가 돌이에요?
예.
예, 돌 만부터 시작할게요. 만! 만 나오시고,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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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예, 만 원을 못 드립니다. 예. 제가 만 오천 원에도 할 수 있는데 만 오천 원 나갈 물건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꺾은 겁니다. 예. 이게 새우젓독인가요?
예, 저도 제일 작은 거.
예. 새우젓독 제일 작은 겁니다. 이게 비쌉니다. 구비안이 이렇게 생겼어도 온전하게 살아있는 게 지금 없어요. 지금 만든 거 아닙니다. 적어도 사십 년 이상 된 겁니다.
아이, 백 년 넘은 거요.
예, 백 년 넘은 거요?
예, <laughs> 백 년 넘은 거요.
저는 잘 모릅니다. 예, 죄송합니다. 사십 년 이상인 게 백 년도 된 거예요. 천 년 못 됐죠?
천년은 안 되고 백 년은 넘은 거요.
제가 맞췄습니다. 사십 년 이상 된 겁니다. 예, 만부터 하겠습니다. 만, 만, 만 원. 제가 이만 찍고 걸어가겠습니다. 이만, 삼만, 삼만. 이런 거 사야 돼요. 이런 거 사야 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저도 경매를 보면은 사고 싶은 게 있어요. 근데 우선순위가 제일 낮아요. 일주반처럼 생겼는데 밑에는 거북이, 위에는 일주반이네요. 지금 상이거든요. 일주. 예. 바닥은 이렇게 씁니다. 나무입니다. 무슨 나무인가요, 이건요?
모르겠어요. 이게 은행, 예, 은행나무 같아요.
대목인가요? 예, 은행나무랍니다.
예, 향기 한번.
출처는 은행나무라고 알고 가시고 눈높이를 가야 합니다. 예, 만부터 하겠습니다. 만!
이만.
예, 이만 나오시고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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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이만 원에는 좀 약하네요. 들을 수가 없고요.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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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가는 얼마입니까?
오백만 원 나와요.
예, 오, 육만 원 나오는데 사만까지는 제가 가보겠습니다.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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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내릴게요. 이건요. 가격이 안 나오네요. 아, 다이네요. 다이. 예쁜 다이. 예쁜 다이 하나 나오고 있어요. 다리 사각으로 완벽합니다. 만부터 하겠습니다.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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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예. 야, 진짜 좋네요. 반질반질하고 크기 빵 대빵이네요. 바디네요. 바디. 가만히 바디. 이런 바디죠. 가만히 바디.
돗자리 바지.
네, 돗자리 바디네. 이건요. 크기가 이렇게 오고 완벽 명품이네요. 명품. 예, 이렇게 씁니다. 어느 회장님이 여기다 명함을 꽂았다고 해갖고 유행된 거예요. 이게요. 명함을 딱 꽂은 거예요. 저 같은 사람은 이런 거 열 개 있어야 할 것 같네요. 명함은 꽂으려면요. 예.
삼만부터 하겠습니다. 삼만.
만.
삼만 나오시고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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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나왔어요? 예, 오만 나오시고, 예, 공예품 정품이 오만 원 찍었어요. 칠만, 칠만. 좋네요, 이거. 진짜 이렇게 깨끗한 거 처음 봤네요. 오만 나왔는데 얼마 예상하셔요? 우리 정확한 호가를 말씀해 주시면 제가 말할게요.
이상 나와야 돼요. 십만 원 이상 나와요.
맞습니다. 이 정도면은 정품이기 때문에 십만 원 이상 나와야 할 것 같아요. 제가 팔만 있으면 한번 여쭤볼게요. 팔만 있어요? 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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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눈요기 잘했다고 생각하셔야겠네요. 예. 좋은 물건 잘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후각도자기 엉빵이네요. 후각도자기. 으짜! 후각도자기네요. 예, 우리나라가 정품입니다. 학, 문학문에 학이 날아다니고, 예, 후각입니다.
중국 거 아니에요? 이거 우리 겁니까?
우리나라 정품입니다. 바닥 한번 볼게요. 누구더라고 써있어요? 몰, 예, 있, 있죠?
반장이에요.
누구 써있죠? 예, 써있어요.
네, 써있네.
이런 빵이고, 이 정도에 만든 후각을 하면은 유명한 사람이 못 만들어요. 일반 사람들 만들지를 못해요. 이 정도면은. 예, 좋습니다. 앞에 귀도 다 살아있고, 깨진 데 없고요. 이유 없습니다. 작품 도작인데 진짜 좋다. 이 작가가 누군가 제가 무거워 바닥을 못 보는데 유명한 작가면 대박 나는 거예요. 오만부터 시작할게요. 오만.
오.
예, 오만 나오시고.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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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만부터 할게요. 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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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칠만 찍고. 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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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최소 얼마 정도 예상하셔요?
십삼 정도 나와.
십삼. 예. 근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싸게 나왔네요. 십삼이면 저는 한 이십 정도 생각했는데 십삼 나왔는데 십삼.
제대로 받으려면 십오는 좀 받아.
열하나 있어요? 열하나? 열하나. 열하나. 사고는 신데 비 와갖고 못 들고 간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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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내리겠습니다. 떡살 하나 갈게요. 떡살. 근데 좋아요. 오래됐습니다. 두 개. 바닥 이렇게 돼 있고 떡살입니다. 떡. 이런 게 가격이 비싼 거예요. 네. 만부터 하겠습니다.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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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예, 관심이 없죠. 떡살이. 예.
조선시대 색깔이
예, 그러니까.
네, 음.
자란지 거북인지 숫자가 들어있네요. 숫자. 예, 장수할 때 숫자죠. 동입니다. 바닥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저렴하게 갈게요. 이만부터 할게요. 이만, 이만, 예, 이만 나오시고 삼만, 삼만. 좋아요. 무게감 좋아요. 삼만, 삼만, 삼만. 예, 가격이 안 나와서 내릴게요. 예. 야, 오래된 액자네요. 오래된 액자예요. 거 근대사급이네요. 유화입니다. 모양도 이쁘고 잘 그렸네요. 뒷모습 한번 볼게요. 뒷모습도 옛날 거 그 사판 그대로입니다. 덜렁덜렁 하는 것도 다 옛날 거예요. 오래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보시는 것 같이 가겠습니다.
조심해라. 빠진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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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조심해.
근대사 그림 이런 거 걸려놓으면 고풍스러운 거예요. 만부터 하겠습니다. 만. 예, 만 나오시고 삼십 년, 그림 삼십 년 하신 분이 만 찍었어요. 그 후에 오천 원만 찍으면 내 거 되는 거예요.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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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아이고, 그림 나오시니까 우리 예쁜 아줌마 하품 해버렸어. 내려버렸어. 내려버렸어. 하품했어, 하품. 하품했죠? 예, 그림 나오니까 하품했어요. 예.
아, 좀 올려봐. 이거 뱅이다 다 그린 거예요. 뱅이다.
그러니까 아니 지금 만 원 치고 만 원인데 만 오천.
옛날 근대사 그림이 정말이야. 만 오천.
삼십 년 하신 분이 만 오천 했어요. 삼십 년 하신 분이 만 오천. 이만 원이요. 이만. 이만. 만 오천밖에 없대요. 만 오천. 여기 영철이야. 만 오천. 만 오천에 사면서 배달 가격이 돼?
아, 밑에 저 여자가
음, 저거.
숫자.
야, 이건 뭐야?
이것도 그림이 유럽풍이네. 벽난로 있는 거 보고 라스타 문화하고는 흐르지 않는 거죠. 아, 저하고는 흐르지 않아요. 랍스타 있고 하니까 유럽풍 와인에 다 유럽식이네요. 포도까지 유럽식이네요. 유화인가 이게?
이거 아닌 거야.
아, 이거
유화,
이거 아니야.
아니요?
이거 아니야.
유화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아니야, 아니야.
유화 아닌 것 같기도 한데요.
아니야. 실크, 실크, 실크 프린트.
예. 실크? 예. 사진은 아니에요.
나 사진을 그린 거예요.
예, 사진 거 그린 겁니다. 요새 현대 기술 그거 뭐 그림이에요. 제가 잘 모릅니다. 와서 관심 있는 분들은 와서 보셔요. 예, 만부터 할게요. 만, 만, 만 원, 만, 또 하품했어.
안 했는데.
안 했어요? 어. 비디오 판독해야 돼. 이것은 영화네요. 요선 조선 그 이름이 영화 어, 조선 면탐정
조선 명탐정.
음,
이 주인공이네요. 예, 주인공이고 얘는 모르겠어요.
김명민.
내가 것이 활짝 폈네. 만부터 할게요. 만, 만, 만 원, 만 원.
그랬네.
아주 그림이 안 팔리더라고. 아까 호랑, 호랑이 하나 팔았는데 그 고양이로 팔고 아, 어쩌라고.
그 앞에다 놓으셔요. 너무 들고 오니까.
예.
예. 이거 멀리서 보시겠습니다. 액자 비구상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보신 바와 똑같습니다. 만부터 할게요. 만, 만, 만원, 만원. 예, 전문가 쳐다보고 있어요.
제목은 보리밭이고,
일 아니고 보리밭.
예?
제목은 보리밭이고 이숙자 판화 기법으로 보라고요.
예, 제목 보리밭. 아, 그래요. 그림 삼십 년 하신 분이에요. 예.
삼십일 년.
예, 삼십일 년 하신 분. 예, 만부터 할게요. 만, 말씀 들으셨죠?
청경자하고 같이 활동했던 분이고
예, 청경자, 유명한 청경자죠. 같이 활동했던 분이랍니다.
잘 안 돼요.
만, 만원, 만원, 예, 만 나오시고, 이만, 이만, 이만.
기억을 좀 버려야겠네. 이 진품 같은 몇 천만 원 하죠.
아, 진품이면 몇천만이네요. 그럼 몇천만 원.
판화, 판화 기법으로 보고
예.
하나로 파.
만 원 나왔네요.
대리 어떻게?
만 원 드려요?
예.
만 원.
대박 나셨네요. 찍어보라고 볼 거. 예, 만 원 드리세요.
천만 원짜리.
저기, 만 원 찍으셨죠?
이 만 원짜리가 몇백 나와.
예, 만 원 저, 어디 가셨어? 예, 저, 고하네요.
야, 여기서 이제
이거 제가 갖고 있어요.
만 원 알았어.
제가 설명하게 이거 좋네.
예.
이거 누 거예요? 오래된 고환 좀 먹겠습니다.
나이는 백 년 넘은 걸로 봅니다.
예, 뒤에는 대접을 이렇게 했고요.
액자는 헌지는 얼마 안 되고, 예, 그림은 백 년 넘은 걸로 봐요.
예, 액자는 그림인, 그림은 나무 액자도 좋고요. 액자는 별로 한 적 없는데 속에 있는 그림이 백 년이 넘었답니다. 넘게 보이네요. 보이죠? 예.
문인화 풍으로 그린 저 조선시대
음, 문인화풍으로 그렸대요. 우린 다, 우린 다 알죠? 문인화풍 무슨 말인가요? 예, 문인화풍으로 그렸대요. 아시죠? 문인화풍?
문인, 문인화.
예? 그렇지, 문인화. 예, 다 알고 있어요, 우린.
이게
문이라고 했다. 문인.
아니요, 문이라고 했어요. 만, 만부터 할게요. 만,
오만,
오만. 누가 오만 이렇게 멋있겠대. 예, 아, 멋있습니다. 오만. 십만 할게요. 십만. 십만.
칠만, 칠만.
예, 십만도 나오시고.
칠만.
칠만
칠만? 예, 칠만 나오시고. 예, 감사합니다. 칠만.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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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로는 좀 힘들게 한번 여쭤보는 볼게요. 칠 나왔어요.
예, 좀 올려봐요.
예.
그것 갖고는 안 되는 게.
그거 갖고는 안 된다니까.
예.
꿀값도 비싸.
구만 있어요. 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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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만 원. 팔만 원. 팔만. 팔만. 칠만에 돈이 없다는데요.
예, 내립시다.
예, 자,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나이는 백여 년 된 거고, 예, 이것도 신작이 아닙니다.
예. 나이는 백여 년 된 등잔, 예, 등잔 하나 가겠습니다.
저 위에가 태극마크가 들어가고, 예, 가화만사성 글씨가 들어갔습니다.
예, 무겁네요. 아, 위에 태극마크가 있어요.
거기.
예, 가화만사성 글씨가 이렇게 뚜렷하게 보이네요. 한자로 써 있어요.
이건 아주 귀한 겁니다.
예, 무게감 좋습니다. 만부터 할게요. 만, 예, 삼만 나오시고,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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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원, 오만 원, 삼만 나왔네요.
삼만. 안 돼.
저도 물건이 팔리질 않아갖고 어휴, 짐 싸려면 큰일 났네.
이거
예, 예.
먹감 경계입니다. 먹감 나오던데.
먹감나무 경대.
예.
예, 크네요. 사대부가 쓴 거네요. 일반인들이 쓴 거 아니고 사대부가 쓴.
일 점 팔짜리야.
한번 문짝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손잡이도 이게 육, 팔 각인가요? 십이 각인가요? 다 그려졌어요. 소나무도 이렇게 됐네요. 좋네요. 먹감나무. 예. 뒷모습은, 뒷모습 한번 볼게요. 뭐 이거 안 다쳐요. 제가 못 맞춥니다. 원래 구멍을 잘 못 맞춰요. 뒷모습 한번 볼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좋네요.
나 이거 지금 좀
야, 멋있어요. 예. 삼만부터 시작할게요. 삼만.
오.
왜 오만 나오시고, 칠만.
칠만.
칠만 나오시고, 십만. 십만. 십. 십.
들리지?
항상 칠에 더 걸려버리네요. 칠이 이 정도면 최소 이십 이상 나와야 합니다. 이십 이상 나와야 하니까 웬만하면은 비 올 때 찬스예요. 지금 들고 가기 힘들어요. 이 사장님 차 뒤에 묶어야 돼요. 비 맞으면 큰일 나니까 <laughs> 배려요. 이게 싸게 넘기고 가셔야 돼. 이거 빨리 익을 때 잡으세요.
내일 안 가?
저는 아, 카드요?
요즘 또 카드가 안 된대.
예, 예, 카드는 안 됩니다.
십만 원까지.
어, 꺼줄 수는 있죠?
예?
돈 꺼줄 수는 있죠?
아니, 아니,
예, 꺼줄 수는 없습니다. 예.
여기 십 퍼센트 남는데 카드를 끊으면 십 퍼센트 그러니까 돈이 나가버려요.
예. 그리고 유, 유, 유튜브 찍으니까 그냥 카드 된다고 하게요.
네, 부가세.
예? 아, 유튜브 찍어요 지금? 찍고 있어요? 이런 씨, 나는 안 찍고 있는데 아무렇게나 말했네.
지금 제가 촬영, 촬영 돼가지고 이십원 나와요.
이 정도면은 십만 원 이상 나와야 합니다. 예? 근데 진짜 이 정도면은 가격이 나와야 하는데 지금 칠 갖고는 안 돼요. 말이 좀 부드러워졌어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찍기 때문에 의식이 됐어요. 예. 십오 있어요. 십오. 제가 십오면 웬만하면 드리겠습니다. 경매사도 어느 정도 직권이 있거든요. 제가 한 이십 퍼센트 깎아주고 저기서 따지 맞아버리면 되거든요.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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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없습니다. 십오가 없어요. 예.
무겁기만. 아, 비 오는 날 무겁기만. 엄청 무겁네.
예, 그거요.
우리, 우리 사모님이 찍을 수 있었는데, 아, 어디, 어디 갔다 오셔갖고. 우리 사모님 오늘 이런 거 살라고 이백만 원 찾아갖고 왔는데, 아.
소암이라는 분 작품인데 어떻게 한 폭이, 예, 소암.
예. 소암이요? 예, 소암 팔 폭짜리.
예, 가장, 가장 한 폭이 다 나가가지고 그냥 내버리고 아홉 장만 가져왔습니다.
예.
열 폭짜리인데.
예, 소암이라고, 아, 십 폭짜리인데요.
예, 원래,
원래 병풍은 열 폭짜리는 무조건 사라고 했었어요.
예, 그게 지금 아홉 폭이에요, 아홉 폭.
근데 한 폭이 없어졌고, 그래서 아홉 폭으로 다 있고, 낙관이랑 지면 두인이랑 다 찍혀 있네요. 예, 맞습니다.
폭이 다 찍혀 있어요.
예, 두인하고 낙관이 다 찍혀 있어요. 정확한 겁니다. 열 폭짜리인데 아홉 폭. 예, 삼만부터 할게요. 삼만. 예, 삼만 나오시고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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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상태 다 좋아요. 한번 배워줘봐요. 정장에 한번.
예, 그리고 하나씩 보여줘.
작품 다 좋아요.
우리 감, 대바닥이래요.
대바닥이요.
예, 한 점이 이렇게 생겼고, 두 점. 아, 저, 이거 세 점 진짜 멋있네. 소나무가 끝내주네. 점 이렇게 됐어요. 감상하니까 눈요기는 잘하네요 오늘. 예.
넘기면서 사만.
예. 어, 보는 것만 해도 만족하는 거예요. 예. 근데 가격이 너무 안 나와갖고 지금 삼만 나오고 멈췄어요.
넘기 쓴 게 사만.
아, 넘겼으니까 사만. 예, 넘겼으니까 사만. 예. 다시 처음부터 또 넘길게요. 오만.
내리면서 오만.
예, 내리면서 오만. 괜찮네. 이거 밤새도록 하면은 백만 원까지 나오겠어요. 예. 지금 오만 나왔어요. 오만.
좀 올려봐요. 싸구려 그림이 아닌 게.
밤새도록 내리가 올렸다가 할게요. 예. 지금 출품자께서는 가격을 더 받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내 것이 되고 싶으면, 아, 배우는 입장이라, 배우는 입장이라 좀 싸게 달래요.
우리 입장이야. 배우는 입장이라. 소장자 입장이라.
예, 소장가 입장으로.
좀 더 올려봐요.
예.
여러분들도. 아, 폭당 만 원씩은 나와줘야지.
오, 지금 오만 나오는데 아홉 장이니까, 원래 열 폭장인데 아홉 장이니까 팔만 할게요. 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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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모님 팔만. 예, 고객 저었어요. 안 되겠네요. 오만 나왔어요.
아, 칠만도 이쁘잖아요.
칠만 더 갈까요?
예.
내릴까요? 이제 급했어요.
웬만하면 졸라 본 게.
예. 원래 드리려고 지금 하신 것 같아요. 칠만. 칠만. 육만. 육만. 예. 조용해. 육만 하니까 조용해. 예. 이거 다음에 자기 취향이 아니면 못 사요. 저도 알아요. 예. 이것도 원래
위에는 글씨고 화제고 밑에는 그림이고 그리고.
남의 사장이 누가.
응.
형님 물건 좀 갖고 오시잖아요.
지금 미리 살살 갖다 놔.
위에는 글씨고 밑에는 그림이래요.
미리 살살 갖다 둬라.
예. 밑에 글씨. 이건 팔폭이네요. 그림이 풍속화로 잘 그렸습니다. 만부터 게 만, 만.
누구 거요?
누구 거요? 이게 누구 거예요? 이거는 뭐뭐 은산이라고 써있는 거예요. 예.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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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만.
예, 만 나오시고 전문가 만 찍었어요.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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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안 보여, 안 보여. 칠, 팔십 년.
칠, 팔십 년 됐답니다, 이게. 이만, 이만, 만 오천 나오시고, 이만, 이만,
아,
안 나오고.
이만, 이만 이상 나와야겠네. 아이, 만 오천 너무 힘들어.
누가 막, 좀 막, 싸서.
만 오천 나왔어요.
그러면 이만 씨 어?
이만.
이만, 이만, 이만.
이만 찍으세요. 이만.
예, 이만 드릴게요. 제가 그냥 낙찰할게요.
아, 씨, 오천 원 또 뺏기네.
이만에 오천 원. 내 거 되려면 오천 원에 더 찍어야 돼요. 이만 그냥 낙찰할게요.
야, 감사합니다.
아, 다 해줬어요?
빨리 박수.
구일 이만.
저 뿔 온다며, 뿔.
주인형.